2023년 12월 14일 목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서울의 봄 관람, 학교 앞 협박 용납해선 안 돼. 12.12 군사 반란을 다룬 영화 서울의 봄을 일부 초등 중학교에서 관람하려다 취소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 과정에 극우 유튜버나 보수단체가 압력과 시위를 벌이는 행태가 우려스럽다. 사회적 주태나 다름없는 이들의 행동은 상업적으로 악용될 조짐마저 있어 가볍게 여길 사안이 아니다. 서울 송파구의 한 초등학교가 지난주 근현대사 영화 관람을 통해 역사적 감수성이 높인다며 체험학습인 단체 관람을 계획했다 이틀 만에 취소했다. 반대쪽에서 정치적 편향성을 제기했는데 민주시민 역량을 강화할 기회라는 학교 측 취지가 우리 사회 수준에 비춰 무리한 것인지 의문이다. 극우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는 어제 한 중학교 교문 앞에서 서울의 봄 관객 동원 조작 규탄 집회를 열었다. 좌빨 영화 왜곡 영화라며 더러운 좌빨 교육이 우리 문화를 막아야 한다고 목청껏 높였다. 앞서 일부 학교 행사가 취소된 것에 대해선 관객수 조작 시도가 실패로 끝났다. 여러분 덕분에 승리했다고 자축했다. 가세연은 3년 전엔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사망 추정 장소인 성북동 와룡공원 일대를 다니며 웃음을 터뜨리고 사자를 모욕하는 등 기이한 생방송까지 했다. 보수 진영이라 불러도 될지 낯뜨겁지만 이들은 대한민국 보수를 국민으로부터 유리시키는 비상식적인 행동을 멈추지 않고 있다. 역사적 단죄가 이뤄진 군사 반란에 대한 평가는 여야와 보수 진보라고 해서 달라질 문제가 아니다. 하나회를 척결하고 반란 세력을 처단한 것은 YS 정부다. 전두환 전 대통령은 반란 수괴죄가 인정됐음에도 죄과를 참회하지 않고 민화, 추징금마저 남긴 채 숨졌다. 그런데도 역사적 사실이 일부 다를 수 있는 영화에 대한 역사 왜곡이라며 관람금지 협박을 하는 것은 용인될 수 없는 일이다.
이런 형태는 군사 반란 향수에 젖어 있는 게 아니라면 유튜브 수익을 올리려는 것 수밖에 없다. 안민석 의원은 어제 1000만 관객을 돌파하면 대통령 지지율이 20%대로 추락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여야 역시 여야 서울의 봄의 정치화를 자제해야 한다. 역사는 돌고 도는 겁니다. 누가 막아야 막을 수가 없는 거고 때가 되면 다 결과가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특히 유튜버들께서는 항상 공인이라는 자세로 이쪽 저쪽에 치우치지 않는 그런 방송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